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이거 맥도날드에서 해피밀 통을 이거 가졌었는데요. 여기 안에 뭐예요? 그거 음식이 있었어요. 당연히. 그래서 이걸로 꾸밀라고요. 그래서 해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얘를 해볼게요. 우선 이거 유령을 해볼게요. 이렇게 보이죠? 이제 이거 두 개 이거 해볼게요. 바이. 이렇게 짜잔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얘는 다 했고 이제 넥스트는 얘 해보겠습니다. 얘 장갑 두 개 이거를 해볼게요. 뭐였지? 이거인가? 잠깐만요. 이렇게 그래서 얘를 꺼내볼게요.
이렇게 됐습니다. 눈이 좀 크지만 괜찮아요. 이제 얜 다 됐고요. 이제 한번 얘 마지막 해볼게요. 우선 예. 당연히 마지막에는 좋은 걸 해야죠. 이거 두 개. <gasps> 지쳤습니다. 괜찮아요. 괜찮겠지? 됐다. 어떻게 놔야 되겠지? 이렇게 해야 되나? 잠깐만요. 됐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제 오, 예, 이거 여기 딱 얘에다가 하면 최고 있어요. 와, Good, good. 잠깐만요. 다 됐으면 알려줄게요. 아니, 보여줄게요. I'm a girly girl and I'm the girly secret. 이렇게 다 됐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우선 리뷰 하겠습니다.